안녕하세요, 꽁맘입니다. 오늘도 모동숲 한번 해볼게요. 캠핑장에 누가 왔다고 합니다. 아, 궁금하네. 그러면 한번 만나러 가보자. 어, 진짜네. 누가 왔네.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지? 두근두근. 아! <laughs> 당신 누구슈? 대길씨? 어이, 잠깐 캠핑하려고 와있어. 이선 참 좋은 섬이다. 넌 여기 살지. 이곳에 추천 명물이라도 있으면 좀 가르쳐주라. 굴러! <laughs> 아니, 아프신 분이가. <laughs> 아, 대길님은 어떤 매력이 있을까? 귀여운데 귀여우시네. 인상이 왜 그래? 혼자서 캠핑 준비를 하니까 처음엔 생각보다 고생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반대로 그게 재밌어서 못 견디겠어. 아유, 두근두근하고 내가 아이고 의외로 귀엽게 하시네. 이런 식으로 점점 진정한 캠핑 쪽으로 걷어보는 게 아니겠냐. 굴러! <laughs> 대길님, 대길. 아, 근데 얼굴과 어울리지 않게 사탕을 들고 다니셔. 게임? 야, 지금부터 나랑 게임 한 판 붙어볼까? 학생복을 준다고? 그래, 해보자 그러면. 하자 하자. 그럼 규칙을 설명해줄게. 굴러! 부탁할게. 어, 게임은 처음 해봅니다. 여기에 하트, 다이아몬드, 스페이스, 클로바 네 종류의 그림이 그려진 카드가 있잖냐. 어? 내가 이 중에 카드 한 장 뽑으면 너는 그 카드의 그림이 과연 무엇인지를 예상하는 거야. 아, 진짜? 만약 네 예상이 맞으면 내 학생복을 너한테 선물하지. 승부를 시작해볼까? 우선 카드. 어, <laughs> 카드. 아, 카드 썩는 손길이 뭐냐? 그냥 맞추라고? 과연 뭘까, 굴러. 어, 그래? 그럼 하트 해볼게. 과연 정답은? 실패! 스페이스바였어. 오늘 감을 발휘하지 못했고 굴러. 어? 그래? 또 해보자. 굴러. 다시 해보자. 뭐라고? 난 수많은 섬에서 캠핑을 했지만 이렇게 이상적인 섬은 처음이야. 아예 여기로 이사와버릴까. 굴러! 아...
새로운 사람을 만든 것도, 사람, 사람이 아니지 동물을 만든 것도 괜찮으니까. 그래, 이사 와보쇼. 그래, 이사 와보쇼. 토끼 종류는 없으니까. 아주 고마운 얘기를 하는구먼. 야! <laughs> 내가, 야, 내가, 내가 선심 써가지고 받아준댔는데 얘가, 얘가 나를 컷했어. 아, 진짜. 그걸 왜 물어봤냐. 아, 기분 나빠. 이거 옷이나 줘라, 야. 그래. 그래, 하자, 하자. 그래. 아, 아이, 필요 없는데. 아까 스페이스, 그다음 스페이드. 아이, 어떻게 맞춰, 이거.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간다, 간다, 간다. 그럼 잘 놀다 가슈. <laughs> 아니, 선심을 써가지고 이사를 오려고 큰맘 먹었더니 아, 자기가 안 온다고 나를 컷하다니. 참네, 어이가 없네. 다시 도전하러 왔다. 다시 나랑 게임 붙어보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자, 하자. 아니, 아니, 알고 있어. 잘 섞어봐라잉. 아, 뭘까? 어, 힌트가 있네. 빨간색과 검은색. 빨간색. 오! 나중에 쉽게 해주는구나. 찍고 있네, 퍼? 그래. 굴러. 그나마 다행이고 한번 읽어보자. 쭈꾸니 퍼. <laughs> 귀엽네. 귀엽네요. 일단은 대기를 이겼다. 마지막에 흠포로로로 한다. 자, 오늘은 캠핑장에 손님이 왔다고 해서 엄청나게 기대하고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 대기시였죠. 굴러 굴러. 아무튼 대기실을 만나서 즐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뿅.